찰리라이프 티비의 찰리입니다. 오늘은 뭐 일 박 하러 나왔다기보다는 시장조사 하러 왔어요. 지금 태안 쪽으로 오랜만에 넘어왔는데 여기가 어디냐면 태안에 있는 그냥 막 찍고 와가지고 한번 찾아볼게요. 여기가 음식점을 찍고 와가지고 확실한 명칭을 모르겠네요. 이런 식으로 백사장 어촌계 수산시장이 있고요. 차를 저 멀리 <laughs> 세워놔가지고 다시 옮겨놔야 될 것 같아요. 굉장히 너무 좀 예쁜 공원이 조성이 되어 있고 이런 식으로 주차장이 엄청 크게 되어 있습니다. 멋있네요. 차를 일로 대야 될 걸 저 안쪽에 대어가지고 차박이나 이제 노지 하는 데를 좀 찾아보려고 왔거든요. 오늘은 토요일이고 일 박을 해도 되는데 여기 있네요. 태안 해변길. 지금 여기가 어딘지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아, 코스로 돼 있고요. 현위치. 아, 여기 안면, 그래, 안면도를 들어와서 여기가 딱 위치가 모르겠네요. 백사장 해변이 있고 백사장항 맞아요. 백사장항이 바로 옆에 있습니다. 여기 이제 아까 보여드렸던 수산시장과 백사장항 옆에 있는 그런 곳이고요. 이렇게 해변길 코스가 있는데 보이시죠? 엄청 예쁩니다. 쭉 이렇게 해놨어요. 근데 오늘 아까 어디지? 여기 오면서 운전하면서 봤는데 태안 쪽에 뭐 지진? 지진이 발생했대요. 그래가지고 뭐 여진 위험이 있다고 조심하라고. 이제 우리나라도 지진의 어떤 영향권이라고 해야, 해야 될까요? 그런 거가 좀 이제 위험한 것 같아요. 바닷가 쪽 사시는 분들은 좀 아무래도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어, 여기 해변길 너무 예쁩니다. 아이, 차박. 이게 허가되지 않은 데 같은데 차박을 이렇게 해놨네요. 모르겠습니다. 다른 차들이 많은지. 여기가 수심이 물이 올라오나 봐요. 그래가지고 이 조류간만에 차가 있어서 물때를 잘 봐야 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굉장히 예쁘죠? 저 다리도 굉장히 이렇게 예쁘고 건물도 예전에 한번 이쪽 근방을 한번 온 것 같아요. 한참 오래돼가지고 기억은 잘 저쪽이었던 것 같은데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네. 저 오늘의 목적은 요런 시장조사도 있지만 이 바다를 보고 싶었습니다. 아, 너무 예쁩니다. 여기 모래의 특징은 푹푹 빠집니다. 모래가 되게 고와서 푹푹 빠지고 하, 너무 이쁘죠? 바람이 좀 차서 그런데, 어우, 저 경비행기인가요? 경비행기도 날리고요. 파도 소리를 좀 들어보시죠. 자, 저는 다시 올라가겠습니다. 어, 저 풍경이 너무 멋집니다. 이쪽으로 쭉 가면 아마 백사장 항이 있나봐요. 수산시장 좀 들리고 원래 목적인 가게 가서 저기 튀김을 먹으려고 그러는데 이 풍경이 제가 <laughs> 지금 딴 데를 가질 못하겠어요. 너무 이쁩니다. 아, 역시 힐링이 되네요.
네, 배가 한 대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백사장 어촌계의 수산시장입니다. 바로 옆에는 백사장 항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너무 예쁜 데가 많은 것 같아요. 네, 어시장에 좀 들어가 볼게요. 아, 야, 이 말린 생선. 아, 많네요.
이거 어떻게 해요? 만 원씩이야.
음, 젓갈인데?
가서는 냉동 보관해.
어리굴젓, 어리굴젓.
어리굴젓 이거 국내산이야.
이건 어떻게 해요?
오백 일 킬로그램에 이게 큰 통이 일 킬로그램고요.
네. 네.
작은 통이 오백 그램이에요.
키로에 얼마예요? 키로?
키로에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수입산은 이만 원 정도 할 거예요.
음.
게장도 맛있고.
요거는 한번 먹어볼 수 있어요?
오, 돼요.
어리굴젓? 네. 이게 국산이에요?
어, 국내산이에요.
국내산? 맛이 좀 다르죠, 아무래도?
틀리죠?
음.
싱싱한 맛도 틀리고. 수입산은 절여 갖고 오기 때문에 애들이 더 늘어지고 싱싱한 맛이 없어요. 매콤하고.
이따가 다시 올게요. 네.
예. 생선도 보시고 열기 같은 것도 맛있고요.
네, 네. 네. 다시 올게요. 음. 어리굴젓 맛있습니다. 음. 아, 여기는 회를 썰어주는 데인가 봐요. 이따가 좀 생각을 해보고. 여기도 많네. 음, 키로당 이만 원. 확실히 어시장이라 아, 굉장히 많네요. 그치? 야, 음, 날이 추운데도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음, 참. 아, 저번에 요거 소라 먹고 좀 배가 아파가지고. 음. 또 아까 음, 여기 있고, 음, 여기 사람이 이렇게 많아. 아, 여기 뭐 포장하고 하는 거. 키로당 삼만 오천 원. 아, 어리굴젓을 사려고 하는데 지금 그게 키로당 이만 오천 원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우선은 갔다 와서, 어, 제가 사는 데가 여기에요. 유진 회세, 아, 여기 있네. 만세튀김 대한회세타. 여기에 튀김으로, 해산물 튀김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렇게 좀 팔고요. 안에 회를, 아, 씨, 회를 하나 싸러 갈까 고민입니다. 이렇게 유진회센터 있고, 아, 여기 또 튀김 있네. 아, 제 오늘 제가 오려고 했던 데가 여기에요. 만세 튀김이라고 포장을 좀 하고 만 원 이상 구매 시 저걸 하는구나. 포장을 해야 되나? 좀 이따 올까? 아, 뭘 사지? 만 오천 원짜리? 아, 고민입니다. 이걸 사러 왔는데 만 오천 원짜리 사야 되나? 좀 이따가 할까? 그 수협 위판장인데 제가 생각 옛날에 여기서 학암포, 아니 몽산포 있을 때 여기 왔던 것 같아요. 기억나는 게 여기서 소라하고 뭐 이것저것 구매해가지고 그걸로 하루를 그냥 잘 이렇게 양도 많아서 먹었던 기억이 있는데, 어, 근데 없네. 별로 없어요. 지금 예전에는 좀 많았던 것 같은데.
우선은 식당에서 밥을 한번 먹고 튀김을 사서 이동을 하는 걸로 우선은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기 온 대로 할게요. 여기는 눈탱이 맞기 엄청 쉬운 곳이라서 잘 알아봐야 돼요. 샀어요. 대하튀김 두 개가 더 들어가 있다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 보이네요. 근데 가격은 그러니까 만 원 이상 되면 대하튀김 두 개 더 준다는데 만 오천 원이고요. 뭐 그렇게 또 쌀 순 없겠죠. 안에서 회를 하나 떠가려고 했는데 아, 뭐 조그만 거 하나 회 떠도 한 삼만 원 돈 돼서 그냥 말았어요.